자, 정기일기법 보겠습니다. 정기일기법. 정기일기법은 역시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작업시간수, 그리고 수입 지출, 심신작용의 처리건, 감각감상 기재하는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작업시간수 기재하는 것. 제가 가로치고 진급하는 법 이렇게 해놨죠. 하루 중에서 가치 있게 보낸 시간, 허망하게 보낸 시간을 대조해봐라. 그래서 가치 있게 보낸 시간이 많다면 내가 진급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이고, 허망하게 보낸 시간이 많다면 진급이 아니라 오히려 강급으로 또는 답보로 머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가치 있는 시간을 늘려라. 예. 우리 지금 요 교당에서 만들어 쓰는 일기장에는 그 내용은 없습니다. 하루를 돌아보시고 체크를 해보면 돼요. 내가 스스로 꼭 필요한 시간은 뭐였는가? 그 시간이 정말 필요했는가? 꼭 해야 되는 일이었는가? 그것이 가치 있는 건가? 허망한 거였는가? 원불교에서 만든 요 책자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작업 시간 수를 기재하라 이렇게 했고요. 두 번째는 수입 지출입니다. 가계부를 쓰는 분도 있을까 모르겠는데 옛날에 많이 썼는데 요즘에 어쩐가 모르겠어요. 제가 가로치고 부자 되는 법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것은 두 가지가 있어요. 현실적으로 하는 것과 진리적으로 하는 것. 그래서 실제 현실적인 건 뭐냐? 실제 나의 수입 지출. 오늘 내가 얼마를 벌었고 얼마를 지출했는가. 예. 근데 보통은 수입이 항상 있는 건 아니니까 지출이 주로 되겠죠. 예. 그 내용을 적어서 내가 균형 맞는 소비 지출을 하고 있는가 체크를 해보라는 것이죠. 이것을 못하면 갈수록 가난해지고 쪼들리겠죠. 그리고 한 달에 뒤로 갈수록 돈이 없어가지고 허덕이고 사람도 못 만나고 되겠죠. 균형 있게 써라. 또 하나는 진리적 수입 지출. 그래서 해수 해시 그랬습니다. 예. 해수는 받은 거, 해시는 준 거죠. 예. 그래서 어떤 대가를 받고 거래한 것이 아니고 그냥 내가 주고 받은 거예요. 그것은 정신으로, 육신으로, 물질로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몸으로 도와준 것 또는 기도해 준 것도 정신적으로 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고 시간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를 했으면 그것도 해시예요, 사실은. 예. 근데 해시를 한 번도 안 하고 산다, 하루에. 진짜 이기적인 사람이죠. 나만 알고 사는 사람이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본 적이 없어요. 또는 누구를 물건으로 줘본 적이 없어요. 또는 누구를 몸으로 도와준 적이 없어요. 예. 부자 되겠네요, 부자. 예. 그죠? 진리적으로는 엄청 가난한 사람이 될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정신, 육신, 물질로 주었나. 준 게 많아야겠죠. 그래야 수입이 많으니까 이게 부자가 되겠죠. 그래서 이 수입 지출 기재는 두 가지로 생각을 하시고 체크를 하시면 되겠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심신작용의 처리건이죠. 취사의 능력을 얻는 법 그랬습니다. 이거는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니고 지도인의 감정이 필요해요. 쓰고 나서. 쓰는 방법을 제가 간단히 적어놨습니다. 간략하게 정황을 기재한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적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일어난 나의 마음, 또 행동, 이것을 상세하게 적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마음을 챙기고 있지 않으면 이것이 잘 안 보여요, 사실은. 그래도 일이 지나고 나서 내가 저녁에 일기를 써보면 그 기억의 바탕에서 이제 기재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사실적으로 그대로 쓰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죠. 여기까지 사실은 일기가 끝나요. 그리고는 이제 스스로 감정이에요. 스스로 내가 그 안에서 온전함을 챙겼는지, 12의 분석을 잘 했는지, 또는 취사를 잘 했는지 그것을 스스로 대조를 해보는 것이죠. 예. 결과적으로는 그리고 죄복의 결산, 내가 얼마나 죄를 지었는지 복을 지었는지를 스스로 결산해보고 또 그 경계 속에서 나의 행동, 취사의 방향이 어떻게 하는 게 좋았을까, 그 방향을 스스로 습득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심신작용 처리건의 목적입니다. 예. 제가 뒤에 이제 예를 들어 드릴 거고, 그 밑에 제가 표시한 거 다시 한번 보면 스스로 감정하는 것도 있고 타인의 감정인 단장중앙원들이 혹은 여러분들이 단회에서 할 때 제가 피드백 해보십시오 이렇게 하기도 하고, 단장중앙인들이 감정 서로 서로 해봅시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사실적으로 기대했는지를 봐라. 예. 꾸며낸 건지 아닌지, 예. 또는 마음 상태가 잘 드러났는가 안 드러났는가를 봐라. 12의 분석이 명확한가, 그리고 취사의 방향이 교법에 맞게 되어 있는가, 그냥 자기 생각대로 그냥 이게 좋을 것 같아 하고 정해서 가는 것인가, 아니면 우리 교법에 맞춰서 일상수행요법에 대조해 보면 거의 맞아요. 그 방향에 맞게 우리가 취사의 방향을 잡았는가, 이거를 대조해 보면 감정하실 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쓴 일기인데 다른 사람도 있는데 저도 한번 썼던 일기를 봤어요. 제가 쓴 일기인데 한번 읽어볼게요. 심신적인 처리건인데 안암교당 와서 제가 썼던 일기더라고요. 제목은 입안의 깨 한 톨이에요. 심신적인 처리건이고, 천도제를 올리고 있다. 입정을 하는데 이 사이에 걸리는 것이 있다. 분명 양치를 했건만 남아있는 것이 있다니. 거슬리기에 혀로 빼내려는 노력을 해본다. 나올 듯 안 나올 듯 나오지 않는다. 나올 듯 나올 듯 하면서 나오지 않는다. 마음을 챙겨본다. 나오지 않는 것에 마음 두지 말고 오롯하게 하자. 지금 천도제를 하고 있거든요. 혀를 가만히 두고 식순 따라 집중하여 식을 진행했다.
내가 진행하는 부분이 끝나고 다시 주임 교무님이 천도 법문을 할 차례. 어느새 내 혀는 다시 이 사이를 뒤지고 있다. 잠깐 뒤지던 나의 혀를 다시 알아차린다. 아차차, 안 되는 것에 왜 굳이 마음을 걸고 있노? 다시 내려놓고 집중하여 천도제를 마쳤다. 여기까지고 뒤에 이제 제가 스스로 다시 챙겨본 거예요. 제주도를 보낸 후 화장실에서 치간칫솔로 빼보니 달고 다른 깨 한 톨이 나온다. 아주 작은 깨 한 톨이 내 마음을 잡아갔었구나. 작은 것이라 방심하지 말고 마음을 잘 간수해야겠다. 내 마음은 내 것인데 뭐하러 그리 걸고 다니는가. 걸리면 구속이요, 걸려 넘어지면 고통이다. 네, 이렇게 제가 적었어요. 밑에 내용은 스스로 결산을 해본 것이고 취사의 방향을 잡은 것이에요. 취사의 방향은 어떻게 잡았어요? 작은 것이라 방심하지 말고 마음을 잘 간수해야겠다. 내 마음은 내 것인데 뭐하러 그리 걸고 다니는가. 내 마음은 내 마음대로 쓰겠다. 예, 내용이죠. 안 되는 걸 가지고 우리가 그런 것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이 내용은 제가 천도제를 올리면서 들었던 그 마음과 행동을 기재를 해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 중에 보면 마음을 챙긴다 색깔을 제가 다르게 해놨는데, 그러면서 뒤에 내용이 있고, 취사는 또 어떻게 했어요? 혀를 가만히 두고 식순 따라 집중해서 식을 진행했다. 이것이 이제 내가 행동한 것이죠. 예. 그래서 이것을 스스로 체크해 보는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C, B를 보는 거죠. 이게 잘했는지 못했는지. 예. 뒤에 또 B가 나오죠. 잘못된 행동이 뭐가 있었어요? 다시 이를 뒤지고 있는 거죠. 내 혀로. 예. 어느새 잊어버리고. 이것은 잘못된 취사죠. 예. 근데 이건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행동으로서 잘한 거 못한 거, 또 마음으로 잘 챙긴 거 못 챙긴 거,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기를 쭉 쓰고 그 중에서 12회를 내가 밑줄 치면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어요. 예. 최근에 우리가 그 일기법 그 훈련 때 공부를 하면서 여기도 이제 우리 상시 일기창에 그 내용을 쓰는 방법을 예시를 들어놨는데 이 방법으로 쓰셔도 됩니다. 예, 이 방법으로 쓰셔도 돼요. 근데 제가 단장중앙들 그 단회를 해보고 그 학사에서 지도를 해보니까 이렇게 써왔는데 맞게 쓴 사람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 예. 그리고 여기에 매이다 보니까 사실적 기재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잘 쓸 수 있는 분들은 그대로 쓰셔도 좋고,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아까 쓴 대로 쭉 상황을 적고 그 다음에 내 마음작용, 행동작용을, 행동 내용을 그대로 기재한 다음에 이후에 내가 밑줄을 쳐보면서 아, 이 부분이 잘못된 행동이고 또는 잘된 행동이고 그 시비를 보고, 또는 마음으로 챙긴 건지 못 챙긴 건지 그 시비를 보고, 이렇게 해서 스스로 점검을 해보면 되겠다. 그리고 뒤에 마지막에 스스로 감정을 통해서 아, 내가 다음엔 취사방을 이렇게 잡아야겠구나 하고 스스로 점검해보는, 사실은 요 내용이 그 내용인데 처음부터 이렇게 쓰려고 하니까 끼워 맞추기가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익숙해진 분들은 이렇게 쓰셔도 좋고, 아닌 분들은 제가 아까 쓴 대로 그렇게 하시고 뒤에 이렇게 체크를 하셔서 스스로 감정을 해보셔도 좋겠다. 예. 예를 들어드린 겁니다. 그래서 심신적인 처리건은 그대로 써야 돼. 그대로. 그러니까 어떻게 써야겠어요? 최대한 빨리 쓰는 게 좋아요. 그 경기를 당해서 바로 쓰면 제일 좋고, 정 안 되면 그날을 넘기지 않고 써야죠. 예. 뒤에 가면 이제 스스로 포장을 해요. 내가 잘한 것처럼. 잘한 것만 기억이 남아요. 우리가 이 목적은 취사의 방향을 잘 잡자는 것인데 거기서 벗어나게 되죠. 본래 목적에서 벗어나게 되니까 그러지 않도록 바로 쓰고 사실적으로 쓰는, 기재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자. 자, 마지막 감각감상 기재입니다. 제가 견성하는 법이라고 해놨어요. 밖의 상황, 모습 또는 내 안의 마음을 보고 일어난 감각 또는 감상. 감각은 깨달음이고 상은 생각이죠. 그러니까 그 일어나는 생각을 대소유무의 이치와 연결시키는 연습을 해야 가야 된다. 이것이 견성하는 법이라고 제가 해놨는데, 뭐냐면 평소에 우리가 생각을 할 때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대소유무와 연결이 잘 안 돼요. 근데 이 감각 감상을 통해서 대소유무에 연결시키는 걸 해보는 거예요, 계속. 여기도 이제 그 우리 일기장에도 그 예시가 들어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요 방법으로 쓰라고 했더니 또 끼워 맞추고 하더라고요. 여기에 익숙해진 분들은 잘 쓰셔도 좋고, 아닌 분들은 제가 이제 뒤에 예를 들어드릴 테니까 그 내용을 보시고 과도기 삼아서 그 중간 단계로서 활용하셔도 좋겠다. 자, 감각 감상은 이 기재를 생각난 것을 그대로 적는 거예요. 상황을 적고 그 안에서 일어난 내 감상 혹은 감각을 그대로 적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가를 해보는 거예요. 스스로 감정을 해보는 거예요. 대자리, 소자리, 유무자리에 연결을 시켜보는 겁니다. 그래서 대라고 하면 하나다, 없다, 비었다, 불변이다, 전체다, 분별 없는 자리다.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이 있는가, 그 감각, 감상 중에서. 또는 소자리, 분명하게 더 드러내는 것, 분별, 또 분석, 또 나누는 것, 구별, 또는 각각을 표현하는 개체, 또 나누어진 자리, 이 자리가 더 분명히 드러났으면 그게 소자리가 밝아진 거거든요. 그렇게 스스로 감정을 해보는 것이죠. 유무는 뭐냐? 변화, 인과, 이 내용들이 여기서 드러났는가. 근데 제가 일기 감정을 해보면 잘 연결을 못 시키더라고요. 근데 끼워 맞추려니까, 억지로 하려니까 그래요. 근데 그대로 적어보고 그 중에서 대소유무에 대조를 해보는 것이죠. 그 중에 하나만 밝아질 수도 있고 뭐 두 가지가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리고 제가 밑에다가 타인의 감정할 때 이렇게 해라 그랬죠. 대수유무의 이치가 드러난든가. 잘 드러났으면 잘 쓴 일기인 거예요. 예. 자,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다음 장 보시면 제가 쓴 감상이에요. 앞에 보면 어떤 심신장 처리건 같지만 사실은 뒤에 내용을 하기 위해서 앞에 내용을 적은 겁니다. 한 교도님이 깨 모종과 화분을 건물 뒤편에 갖다 두었다. 그리고 전화를 하셨다. 시간 되면 심으시고 아니면 제가 나중에 가서 심을게요 하신다. 다른 일을 하고 잊고 있다가 흙에 물이라도 부어놔야겠다 싶어 물을 주고 왔다. 그리고 잊고 있었는데 이틀 뒤 생각이 나서 가보니 그대로다. 심으라고 두고 간 것인데 이미 조그만 텃밭에 갖가지 것들을 심느라 힘들었던 터라 그냥 잊어버리고 있었다. 그 교도님이 와서 심겠지 하고 미루는 마음도 있었고 귀찮음도 있었다. 힘겹게 숨을 잇고 있는 깨 모종을 얼른 옮겨 심었다. 깨 모종에게 미안하다. 얼마나 힘들었을꼬. 옮겨 심고 물을 흠뻑 준 후 볕이 약한 곳에 두었다. 잘 자라야 할 텐데. 걱정스러운 마음도 있지만 미뤄두었던 일을 처리하고 보니 개운한 마음이다. 하는 금의 주변까지 싹 정리하니 더 좋다. 해야 할 일이면 하는 것이 좋다. 그래야 좋다. 뒤에 이제 감상이에요. 싹 정리하고 또 해야 할 일을 하고 나니까 좋아지고 또 이것이 내 행복과 연결이 되죠. 그래서 이제 그 감상을 제목으로도 했고, 이것은 감상이죠. 말 그대로. 그냥 생각이 든 거예요. 대소유무와 이치에 연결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내용 중에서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해야 할 일을 하는 거 좋다. 여기 연결된다면 뭘 굳이 연결하면 뭘 할 수 있을까? 대소유무 중에. 뭘로 하면 좋을까요? 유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각각의 일을 처리하는 것이죠. 그 일을 처리하는 것이니까 소로 볼 수도 있고. 그런데 명확하진 않아요, 사실은. 그래서 이것은 내 공부에는 도움이 되지만 대소유무로 이치는 쉽지 않다. 다시 이제 그러면 감각을 볼게요. 감각. 감각은 제가 좋게 쓴 일기가 별로 없어서 우리 대종경에 찾아봤어요. 감각 다음 거 보세요.
많이 본 법문이죠? 대종경 인과품 12장입니다. 이 소태산 대종사님의 감각이에요, 이게. 제목을 제가 산돼지와 포수라고 잡아봤어요. 대종사 복라의 정사에 계시더니 마침 포수가 산돼지를 그 근처에서 잡는데 그 비명소리 처량한지라. 인하여 말씀하시기를 한 물건이 이로움을 보매 한 물건이 회로움을 당하는도다 하시고, 또 말씀하시기를 산돼지의 죽음을 보니 전날에 산돼지가 지은 바를 가히 알겠고 오늘 포수가 산돼지를 잡음을 보니 뒷날 포수가 당할 일을 또한 가히 알겠도다. 이 감각이에요. 뭐예요? 제가 이제 색깔을 다르게 해놨는데 이게 뭐에 해당될까요? 대소유무 중에. 유무죠, 유무. 예. 인과의 내용이죠. 인과. 인과품이잖아요. 인과품. 그죠? 예. 인과의 내용을 산돼지와 포수의 그 상황을 보고 그 진리의 내용이 떠오른 거죠. 대종사님께서. 그래서 그 인과를 아, 그렇구나 하고 어디다 표현을 해놓으신 거예요. 사실은 대종경이 대종사님의 감각, 감상 또는 심신적인 처리건이에요. 예. 그거를 법문으로 해놓으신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 내용을 공유를 하신 겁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제가 그 중에 하나를 이렇게 적어봤고, 이 감각이에요. 이게 유무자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 만약에 산돼지와 포수를 보고 아, 산돼지와 포수가 결국 하나구나. 어? 이 돌고 돌지만 결국 하나구나 하는 걸 알았다면 뭐겠어요? 대자리가 밝아진 것이죠. 예. 그렇게 대조를 해볼 수 있는 거예요. 또, 아, 내가 정말 그 산돼지 포수를 보면서 다른 마음이 났어. 또 뭐냐면, 아, 내 하나인 줄 알았는데 몸이 다르구나. 쟤는 산에 살고 나는 마을로 내려가서 다시 살아야 되는구나. 우리가 하나인 것 같았는데 사실은 철저하게도 나눠져 있구나 하는 걸 본다면 그걸 느꼈다면 뭐겠어요? 소자리를 본 것이죠. 예. 그러니까 그러한 내용들을 내가 똑같은 상황에서 다르게 볼 수 있어요. 대자리를 볼 수도 있고 소자리를 볼 수도 있고 유무자리, 이처럼 유무자리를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내가 평소에 진리에 관심이 있어야 하고 또는 생각을 깊이 해야 나올 수 있는 내용이에요. 예. 그래서 이 감각감상을 기재시키는 뜻은 이걸 통해서 대소유무와 이치가 밝아지게 하자. 예. 그래서 우리 본래 마음자리 또 진리자리를 깨닫자. 이게 감각감상을 통해 하자는 것이죠. 제가 예를 들었고 시간이 많이 됐네요. 자, 일기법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첫 장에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의 공부는 수행은 어떻게 하냐? 수행법 1장 내용을 들으면서 일상수행법으로 대조한다. 그것을 상시흉주의상과 교당내왕시 주의상으로 실현하게 한다. 그리고 그것을 챙기는 마음, 그 실현 정도를 조사하기 위해서 일기법으로 대조하게 한다. 예, 이 내용을 적었습니다. 연초에 혹은 연말에 일기장을 나눠드리면서 혹은 이제 여러분들 사서 쓰시죠? 그러시면서 1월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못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일반은 보내드렸는데 청년들은 풀릴 줄 알고 안 보내드렸는데 아직 못 쓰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교당에 지금 여러분들이 쓸 수 있게 상시일기장을 구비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기를 통해서 스스로 진급의 길을 개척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일기를 쓰지 않으면서 원불교 신앙수행을 하고 있다 말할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다고요. 예. 일기법이야만 일기법을 잘 실행하는 사람이라야 대종사님 법대로 공부하는 사람이고 진급하는 사람이다. 예. 염두에 두시고 상시일기장을 교당에 또 만든 것도 있고 총부에서 만든 것도 있으니까 또 어플도 있으니까 잘 활용하셔가지고 일기로 다 날이 진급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기법 설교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